우리 이별하긴 이르잖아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웅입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책상이 흔들리지? 나 다리도 안 떨고. 난 저 다리를 아예 안 떠는 사람인데 이거 봐요. 혼자 떨어. 혼자 떨려. 저는 절대 다리도 안 떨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. 어? 또 안 떨리네? 뭐야? 이거 또 떨려. 이거 봐. 뭐야? 아, 뭐 내가 V앱 할 때마다 이상한 소리가 나. <laughs> 이거 계속 떨린다니까? 얘 왜 이래? 이봐요, 저 이거 다리 이거 혼자 떨린다니까? 뭐야? 이거 아, 물 때문에 그런가? 머선대위 생일, 머선대위 생일. 자식, 내 앞에서 딸렸구나? 내 앞에서 딸렸구나? 자식. 머성대위 생일. 아, 웅이가 책상에 손대서? 지금 안 떨리는디? 뭐, 안 떨려? 이상하네.